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저번 주에 이어서 마태복음 4장의 말씀 18절부터 22절까지. 마태복음 4장 18절부터 22절까지. 갈릴리 해변에 다니시다가 두 형제 곧 베드로라 하는 시몬과 그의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거기서 더 가시다가 다른 두 형제 곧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이 그의 아버지 세베대와 함께 배에서 그물 깁는 것을 보시고 부르시니, 다 함께요. 그들이 곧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아멘. 오늘 또 실시간 유튜브를 통해서 기도하는 향연 속에 새벽을 깨우는 우리 성도님들 모두에게 여호와 샬롬, 하나님 평강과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을 택하실 때에 오늘 본문 18절 말씀과 같이 갈릴리 해변에 다니시다가 두 형제 곧 베드로라 하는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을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이와 같이 예수님은 하루에 제자 넷을 픽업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장 35절부터 말씀을 살펴보면 이 네 제자들은 예수님과의 처음 보는 사이가 아니었습니다. 그들 중 베드로의 동생 안드레와 야고보의 동생 요한은 이미 세례 요한의 제자였기 때문인 것입니다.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앞에 모시고 수세식을 거행할 때 멀치에서 바라보았을 것입니다. 이로써 저들은 세례 요한으로부터 예수님께서 메시아 되심을 알게 하시고 예수님이 갈릴리에 오셔서 천국 복음을 시작하실 때 그때가 이르러 지체하지 않고 따라 나섰다는 것입니다.
세상 끝날까지 천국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는 계승자, 즉 제자가 필요하며 오늘날도 그것이 바로 우리가 몸담고 있는 교회 안에 선한 이웃의 일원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부름받아 나선 이 몸 어디든지 가오리라. 즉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예수님의 제자요, 협력자요, 계승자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천국 일꾼을 택하시는데 특별한 자를 택하는 것이 아니고 그저 평범한 사람, 보잘것없는 어부를 택하셨습니다. 이는 상중하 누구를 막론하고 필요에 따라서 사도로 삼으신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 형제와 야곱 형제를 부르실 때에 저들이 갈까 말까 망설임이 없이 즉시로 다 버려두고, 오늘 보면 20절 말씀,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이것이 주님을 향한 완전한 헌신인 동시에 온전한 희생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보이는 가치를 다 버리고 보이지 않는 가치를 향해서 따라 나선 것입니다. 또한 시간적 가치마저 영원한 가치를 위해서 주님을 따라 나섰다는 것입니다. 새삼 오늘 우리의 믿음의 분량을 되돌아봅니다. 소돔과 고모라 성의 소금 기둥으로 우뚝 변해버린 롯의 아내처럼 세상 애착에 눈이 어두워지고 세상 친구와 때로는 향락에 취하지는 않았었는지 되돌아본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를 부르실 때 내가 너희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는 그 말씀은 무슨 의미였을까요? 죄중에 빠져 영영 영벌에 빠져 죽어가는 인생들 하나하나 구원해내는 사람이 되게 하겠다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마귀와 세상의 어둠 속에서 절망에 빠진 인생을 하나하나 영원한 생명의 세계로 인도해내게 하겠다는 것입니다. 그 후에 그들은 오순절 마가다락방 성령의 강림하심을 체험하고 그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음으로써 베드로는 마침내 하루에 3,000명이 넘는 인생을 돌아서게 하는 그런 큰 기적을 이루었고, 다른 제자들도 온 세계 각곳에 흩어져서 당당한 복음의 순교를 이루었다는 것입니다.
교회가 교회되는 사명, 다시 오실 우리 주님의 재림을 그날까지 우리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말씀에 의지하여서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신 그 말씀에 따라서 어부가 고기를 잘 낚으려면 필수적으로 갖춰야 할 게 있습니다. 첫째, 꾸준한 인내심이 있어야 한다는 것인데, 고기가 입질을 할 때까지 끈기 있게 기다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를 참지 못하고 성급하게 서두르면 한 마리도 잡지 못하는 경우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 그물질을 하는 어부가 낚시하는 강태공이나 고깃대가 몰려오는 기다리는 것은 똑같은 이치라고 합니다. 그처럼 전도 몇 번에 열매가 맺어지는 것이 아니고 인내하고 꾸준히 삶의 본이 되어야 결실을 맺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그칠 줄 모르는 불굴의 정신입니다. 고기가 안 잡혀도 낙심하지 말고 새로운 방법을 새로 시도하며 꼭 잡아야겠다는 그 집념이 필요하다는 것인데, 지금 당장엔 전혀 가망이 없어 보이더라도 반드시 이루리라는 그 집념을 가질 때 반드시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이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은 오래됐지만 1.1 사태를 기억합니다. 1968년도니까 지금 벌써 53년이 된 일이지만 그 1.21 사태일 때 청와대 총격전이 벌어집니다. 아주 어마어마한 인간 무기라고 할까, 특공대 31명을 육성해서 인간 무기로 무장한 공비들로 분장해서 그때 김신조가 섞여 있었는데 31명이 1968년도 1월 19일 밤에 임진강을 거쳐서 꽁꽁 얼은 임진강을 거쳐서 기어오다시피 얼음 위를 기어오다시피 포북에서 와서 청와대 뒷산 인왕산 그 뒤쪽에 아주 어느 산 하여간 산악지대에 위치해서 1월 20일이 되게 3일을 기다려서 산속에서 기다리는데 아주 전부 정예부대로 활동한 사람들인데 그때 마침 우리나라를 구하려고 하나님이 도우심했는지 그 산골에 살던 사형제가, 그 남자 사형제가, 젊은 형제가 그때만 해도 68년도면 이북보다 훨씬 우리가 못 살 때였습니다. 새마을운동을 이제 시작할 때쯤이었는데 보릿고개가 있고 막 못 살 때였는데, 거기를 그 나무 이제 때려 추우니까 나무를 사형제가 하러 와서 그들과 마주친 거예요. 예. 근데 이제 그 불문율로 해서 무조건 죽이는 그 사람들은 이제 안 들키기 위해서 죽여야 되는데 너무 초라해서 같은 동포인데 우리는 잘 먹고 있는데 이렇게 허름한 옷차림에 못 먹어서 뭐 혈색도 안 좋은 형제가 불쌍해서 앉아서 <clears throat> 건빵도 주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육포도 주고면서 자기 차고 있던 시계까지 풀어서 채워주면서 각서를 받습니다. 이제 가서 신고하지 않기로. 그리고 이제 31명인데 다수결로 정했어요. 마지막으로 죽이느냐 살려보내느냐. 근데 다행히 한 표 차이로 살려보내자. 그래서 우리가 동포니까 각서를 받고 살려보내자 해서 보냈는데 내려가서 용감하게 가서 신고를 합니다. 파출소 가서. 그래서 암암리에 그 작전이 벌어졌는데 청와대에서 집결하고 그 앞에 방어선을 막 구축하고 임직원 그쪽으로 이제 청와대 뒷산 쪽입니다. 그래서 31명이 1월 20일 날 새벽에 거의 일요일 날이면 일요일 날 6.25 침공하듯이 그게 동시에 이렇게 성공하면 이북에서도 준비해서 내려오려고 작정했다 합니다. 그래서 시작이 얼마나 동작이 빠른지 4분 내에 청와대에서 박정희를 목을 딴다 그런 계획에서 출발했는데 삽시간에 청와대 뒷산까지 왔어요. 500m까지 왔습니다. 청와대까지. 거기서부터 최접전이 벌어졌는데 마지막에 이제 자기 자폭하고 김신조만 손을 들고 살려달라고 자수를 한 거예요. 나오고 그 나머지 한 명, 31명 중에서 29명은 사살되고 자폭 내지는 사살되고 한 명은 그 와중에 그 동작 빨리 해가지고 다시 이북으로 돌아갔어요. 돌아가서 지금 현재 장군으로 있습니다. 지금 현재 그 저기 밑에서 이제 고참 장군으로 이렇게 있고 김신조만 젊은 나이에 그 교육을 받고 이제 정착을 했는데 그때만 해도 못 살으니까 충청도 어느 착실한 기독 신자인 처녀를 잘 맞아 그 교화를 시키려고 김신조를. 그런데도 애기 낳고 전에 사는데도 술만 먹으면 김일성 만세하고 이제 뭐 이렇게 행패를 부리고 도저히 가망이 없으니까 김신조 부인이 교회에 절실히 다니는 그 신자에 있었는데 목사님한테 가서 부탁을 했습니다. 예. 어떻게든지 그 김신조를 교회 데려올 테니까 우리 환영시기를 하든지 해서 우리 교화를 시키자고. 그래서 이제 그 이벤트를 만드는데 그 김신조 부인 그 아가씨가 이제 엄마가 됐죠. 그래서 생일날이 됐는데 그 김신조가 매일 술 먹고 술 타자고 하면서도 하는 얘기가 미안하다는 얘기를 이제 하는 얘기를 하는데, 그러면 그 내 소원을 한번 들어줄 수 있느냐고 얘기를 해서 교회 한번 따라가자고. 그거 못 오겠냐고 따라갔는데 <clears throat> 전 교인이 그 교회 앞에 나와서 그 문 앞에 정렬해가지고 박수를 치면서 김신조를 환영했던 것은 이제 무슨 영문인지도 모르고 환영을 받으면서 들어가서 하나님 말씀을 접했는데 성령이 와주셔가지고 그 눈물 콧물 다 흘리고 이제 교육을 했는데, 그대로 그게 성결교단인데 그 뒤로 그 성결교단에 이제 신학교까지 입학해서 나중에 목사 안수 받고 충청도에서 지금 은퇴 목사가 되어가지고 지금도 살아 있습니다. 그래서 네. 그게 바로 이제 그 성령님의 역사하심인데 오늘도 그런 일이 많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어부는 고기가 몰려올 때 잘 택해야 합니다. 택해야 할 때를. 그래서 하루 중에 새벽과 밤중에 잘 잡힌다 하는데, 낮에는 잘 안 다닌다는 고깃대가. 그래서 형제가 어려움을 당했을 때 그때 찾아가서 같이 슬퍼하고 같이 기뻐하고, 그때 그 효과는 배가 되고 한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그 어부는 그 장비가 좋아야 한다. 사람 낚는 어부는 장비가 무엇을 뜻합니까? 바로 성경 말씀입니다. 성경입니다. 네. 성경 매일매일 많이 읽고 습득해서 그 자기로부터 그 말씀을 충만해야 그 이단에 속하지 않고 헌신하는 제자의 길로 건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보면 20절 말씀에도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또 22절 말씀에도 그들이 곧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그리스도께서 기꺼이 헌신하는 것, 그리스도 앞에 기꺼이 헌신하는 것, 이는 그리스도인의 삶 속에 구원이 구현해야 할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20세기 중국 선교의 혜성이라 불리는 워치만 리, 워치만 파수대란 용어로는 워치만인데 이름까지 워치만으로 바꿔서 워치만 리가 수많은 교회를 개척하면서 우리는 무엇에 헌신해야 하는가? 그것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 행하며 변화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16장 24절 말씀에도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제자의 길은 즉시 순종하는 길입니다. 그래서 그물을 버려두고 아버지를 버려두고 즉시로 결단의 길을 나섰던 것입니다. 제자의 길을 버려야 하는, 제자의 길은 바로 버려야 하는 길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장 8절 말씀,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말씀합니다. 주님은 오늘 또 우리를 부르시고 계십니다. 교회가 교회되는 사명, 이 부름에 바르게 응답한다면 우리는 어떠한 가시밭길이라도 기꺼이 달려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탄 마귀가 우글거리는, 바이러스의 변이가 창궐하는, 그래서 마음이 위축되고 수많은 개척교회가 문을 닫고 가면 갈수록 가나안 안 나간다는 교인들이 많아지고, 그래서 그러면 그럴수록 여기에 우뚝 서야 할 선한 이웃이 더 적극적으로 우리는 오직 살든지 죽든지 모든 결과를 하나님께 맡기고 우리를 부르신 우리 주님의 소명에 오늘 또 새벽을 깨우리로다. 믿음의 눈으로 가득 채워지는 부흥의 역사를 바라보면서 최선을 다하는 저 우리 선한 이웃의 지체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